실은 이 자리가 참 우리 대한민국의 참 운명을 참 그때 참 양어깨에 짊어진 우리 김구 선생님의 이 바로 혼이 깃든 이 자리입니다. 그 당시에 우리가 신탁통치만 만약에 뺐더라면 그때 우리 통일의 기회를 그 당시에 한번 잡았을 것이고, 또 두 번째는 저희 4.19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할 때 그 당시에 4.19 혁명의 양대 지향점의 하나가 민주주의 실현과 민족 통일이었습니다. 근데 많은 국민들은 지금 현재 4.19를 민주화 운동 쪽으로 이해를 하고 계신데, 물론 주 원인은 3.15 부정선거를 때문에 민주주의를 찾자는 것이 하나 4.19 혁명의